유튜브 최고의 대접, 파뿌리의 뿌대접, 오늘의 특급 게스트 들어보세요.
여기가 혹시 공대생 맞나요? 그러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게임을 하고 있지만은 게임 외에도 여러 가지를 많이 하고 있는 여자 보상 번호 끝! 나름 게임 유튜버 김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얘들아 안녕!
평소에 파뿌리는 좀 보시나요?
그거 많이 봤어요. 비교 먹방.
비교 먹방이 뭐죠?
비교 먹방 그런 게 있었나요, 저희?
아, 그 뭐냐면은 오버워치 영웅을 비교해서 <laughs> 찬 음식 뜨거운 음식 이런 거. 예.
아, 오.
파뿌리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 좁은 방에서 있을 때부터 힘들어하는 모습 그런 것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오늘 보니까 아주 그냥 파뿌리 대단해졌네.
음. 아, 왜 갑자기?
이러면은 좀 더 쉬운 미니게임이 나오지 않을까.
저희가 재원님이 정말 좋아하시는 걸로 준비했거든요.
네, 저희가 다 사전 조사를 통해서 김재원은 카레다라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와, 혹시 어디 사이트에서 나 <laughs>
아, 진짜. 예. 나, 예.
잘못된 정보인가요?
위키, 예,
사실 엊그제도 먹고 왔습니다.
아.
진짜 막 칼로 찌르면은 피 대신에 카레가 나온다고.
찔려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이 영상의 조회수가 1조가 넘으면은 칼에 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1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카레 김재원 선생을 위해 준비한 즉석 카레입니다.
야,
야.
아무리 이게 카레가 맛있어도 요것만 먹으면 조금 아쉬워서 최고급 토핑과 재료들을 6가지 준비했습니다.
심심하죠?
아.
야,
게임 유튜버와 함께 즐기는 미니게임으로 오늘의 재료를 한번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유튜버 분들 중에서 지나가신 분들 있나요?
아직까지 게임 유튜버는 뿌대접의 처음입니다.
네, 처음이세요.
아, 그렇다면 제가 뭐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임 유튜버가 얼마나 대단한지.
오. 온라인 게임이라서 여기도 과연 강하실지.
짬밥이 있죠, 짬밥이.
아!
했는데 한 입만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면 오늘 게임을 준비할 우리 셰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야!
머리 빠마했어.
아, 오늘.
제가 오버워치에서 로드호그로 다이아까지 갔던 사람이
야!
짜오가 윈스턴 금화.
아, 그렇게 소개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바로 그만하고 말해버리면
아!
그건 됐고 재료를 걸고 미니게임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음.
힙합을 좋아하시는 김재원님을 위해서 MC를 제가 섭외했습니다.
오!
설마 도아이? 저스티스?
더 콰이엇?
아이.
Oh my god.
아, 힙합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일단은 사이퍼를 해본 적도 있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힙합 노래 좀 자주 들어요.
아.
발라드 들으면 졸리거든요.
아.
발라드는 그냥 졸리기만 하다.
아, 편집자님 걱정해주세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첫 번째 음식은 계란 후라이입니다.
카레 밥에 계란 후라이 올라가줘야지 국룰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오.
맛있지.
특별 MC가 부르는 노래를 보고 무슨 노래인지 맞히시면 됩니다.
특별 MC 따로 있는 건가요?
저희도 알 수가 없어요.
뭐야?
4호선 문이 열릴 때 취해 있는 사람들과 날 똑같이 보지 마.
정답! 우원재 시차.
정답!
야!
이게 우원재 시차라고요?
야, 이걸.
4호선 문이 열릴 때 취해 있는 사람들과 날 똑같이 보지 마.
야.
아, 이렇게 바로 시작하는 거였구나.
교육값으로 계란 후라이는 빠이.
이거가 나오는 순간 카레가 아니라 커리로 변합니다.
아, 표현 멋있다.
한번 이것도 기대해보게. 아, 냄새가.
아우, 오른손만 쓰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좋다. 그렇죠.
아, 왼손은 그 똥 닦을 때.
조용히 하세요.
바로 갑니다.
오케이.
혼자 아닌 둘이라 난 더 외롭다 했어. 슬픈 표정으로 넌 물었지. 내 말 이해할 수 있어. 난 귀찮은 표정으로 넌 물었지.
클래스가 다르다, 랩 실력이.
내 난 귀찮고 바쁘다 핑계로 널
아니, 비트를 갖고 논다.
아! 정답! 죽인 놈.
땡!
아, 아닌가?
아, 아니. 아, 여기까지.
정답! 리쌍의.
땡!
아, 너 제목도 안 듣냐?
아니 이게 그래도 조금 이게 랩이라는 게 그녀가 말했다, 나는 강아지를 사랑했다. 이거랑 다를 게 없잖아요, 이게.
아, 라임.
뭐 할 수 있어? 이 부분 알겠는데.
뭐 할 수 있어?
아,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힌트까지 준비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평소와 다른 말.
정답!
아!
착해 빠졌어.
정답! 혼자 아닌 둘이라 난 더 외롭다 했어. 슬픈 표정으로 넌 물었지. 내 말 이해할 수 있어.
있어? 그 부분이 딱 착해 빠졌어.
아, 그러니까 있어? 근데
근데 난 먹을 수 없어?
아. 너무 슬퍼.
세 번째는 파김치입니다.
밑반찬은 가져가야죠.
재원님 좀 분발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아니, 제가 분발해야 될 게 아니야. 특별 MC분이 분발해야 돼.
특별 MC는 충분히 잘했습니다. 평소와 다른 말투.
Oh my god.
그때 눈물이 모래 쏟아지는 걸, 이유 없이 몰아치는 걸 아무도 모르죠. 심장 속에 유리조각 폭풍이 몰아치는 걸. 상처가 병이 돼서 모든 문이 벽이 돼서.
와, 나 이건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는?
정답!
에픽하이의 팬?
땡!
아, 이거 아까 에픽하이.
아, 라임이 있었어.
어.
마지막에 뭐 상처가 병이 돼서 병이 내가 돼서 뭐 이러고 있었는데.
상처가 병이 돼서 문이 벽이 돼서.
아, 근데 나 이게 가사를 들어야 되는데 저 MC의 그게 너무 MC가 너무
아니까
아니, 이게 꽁짝 필이잖아요, 여기는.
지성간탈이라서.
트로트형 래퍼인데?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때 눈물이 모래 쏟아지는 걸, 이유 없이 몰아치는 걸 아무도 모르죠. 심장 속에 유리조각 폭풍이 몰아치는.
정답!
아, 모르겠는데, 나는.
에픽하이의 One.
정답!
야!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임 유튜버가 얼마나 대단한지.
오. You are the one. One.
그때 눈물이 모래 쏟아지는 걸, 이유 없이 몰아치는 걸.
아, 나는 그거만 알아요.
아.
You are so what? 하이라이트만 알아, 하이라이트만.
모르는데 이게 무슨 노래야?
무슨 one을 생각.
여기가 나랑 잘 안 맞네. 봐봐, 봐봐.
영어.
봐봐, 똑같네.
아니, 가사 부분을 누가 또.
원래 천재들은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아. 예.
걔들도 천재들은 하, 후, 하 이렇게 하거든요. 뭔 뜻이지?
파김치 실패입니다.
앞에 있는 것들은 서브였다면 이건 주력이에요.
아, 그죠. 이거 놓치면은 그냥 집에 가세요.
네.
그래야겠다.
아, 근데 진렬이가 잘한다.
아, 그러니까
그러게. 내가
아,
잘하네.
생각보다 소질이 있네.
근데 쇼미 출신이에요.
진짜요?
쇼미 6.
네, 쇼미 6 출신.
네.
그때 몇 차전 갔었지?
바로 1차에서.
도전이었다 정도로 봐주세요.
네 번째 문제 바로 갑니다.
아.
불이야 불 우리가 나.
정답!
와, 야, 이건 진짜.
아는데.
도 바로.
잠시만.
어떻게?
자존심 있지 않습니까? 그럼 앞에 부분 편집하고. <laughs> 편집자님 컷 좀 해달라고요.
뭐 부탁하면은 한번 흘려줄 수도 있고.
아니 나 알아.
고지못해 바로.
제목이 생각이 안 나.
정말? 아!
그러면은 파뿌리로 삼행시.
아, 오케이. 파뿌리 삼행시 파,
오케이. 파뿌리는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
뿌리 깊은 역사가 있는 전통적인 채널.
리.
이렇게 했는데 한 입만 주시면 안 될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임 유튜버가 얼마나 대단한지.
오.
아, 그러면은 제가 귀여운 동생 또 재롱잔치 한번 했으니까 한번
귀여워.
어허.
흘리겠습니다. 정답! 슈프림팀의 낑깽땅.
땡!
정답! 슈프림팀 노래입니다. 슈프림팀이 어떤 팀이냐? 이제 사이먼 도미닉과 <laughs>
제목을 말씀해 주세요.
역사를 왜 얘기하는 거야?
아, 근데 역사를 왜 말해?
역사 깊은 래퍼이기 때문에.
아, 오케이.
아, 땡!
그러면 슈프림팀의
재원아!
슈프림팀에는 전곡 듣기를 해가지고 제목을 모르겠네.
이거 땡입니다. 땡, 땡.
슈프림팀의 땡땡땡.
정답!
와!
불이야 불 우리가 나타났을 때 전화 안 해도 돼. 119.
와.
새우튀김은 우리 재원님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게임 유튜버로서 게임 잘하는 건 아닙니다. 나를 속이는 건 쉽지만 남을 속이는 건 어렵습니다.
오.
어이구.
라씨입니다.
실제 라씨인가요?
실제 라시에요?
불가리스입니다.
Oh my god.
I don't know.
잠깐만 멈춰보세요. 댄스 영상이잖아, 댄스 영상.
저거에 랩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와.
나 댄스 하고 있어 그냥.
아.
들어오세요.
아.
I don't know. 한번 돌아가 보자구.
아, 뭐야? 진짜 미스터 데이데이 DY의 데이데이.
정답!
아.
한번 돌아가 보자구. Yesterday.
아, 불가리스 축하합니다.
장이 좋아요?
자, 좋죠,
아, 그럼요.
네.
좋죠. 장청소 한번 하죠.
편지.
아,
현재 김재원님이 새우튀김과 라씨를 가져가셨습니다. 마지막 문제는 정말 쉬우니 먼저 손을 드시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어우, 야.
자, 바로 갑니다.
와, 아! 또 정답!
아!
지코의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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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뚠뚠 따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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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 할게.
아!
지코의 제가 또 지코 전곡 듣기를 들어가지고 <laughs> 재원아 실망이다.
뭘 자꾸 전국 듣기를 해.
지코의 사랑의 길. 다시 한번 지코의 하염없이 흘리는 나의 눈물.
정답! 지코의 보이 걸.
땡!
왜?
재원님, 정말 마지막으로 주는 기회.
아 진짜, 아야. 지코의 재원아 실망이다. 그따구로.
니 이렇게 힘들 필요 없잖아.
와.
맞는데?
야, 니 진짜. 와.
어? 지코 Boy and Girl.
땡!
아, 이거 니가 도저히 못 참겠어.
뭔데?
Boys and girls.
정답!
아, S를 붙이란 말이야.
아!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영문학과가 너무 유리하다.
맞아, 이거는 저는 이과라서 이걸 잘 몰랐어.
아니, 뭐냐
앞으로 이제 전곡 듣기 말고 하나하나씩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가서 뭐 힙합 좀 한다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런 적이 없어요, 저는. 저는 일단은 사이퍼를 해본 적도 있고.
아.
아!
오, 역시 셰프.
혹시 이걸로 프리스타일 랩 가능한 거예요? 카레로? 못하면은 <laughs> 내가 못한 게 아니라 랩하는 사람이 못한 거 아닙니까?
자, go!
셀씨는 충분히 잘했습니다. 카레 여왕, sweet 카레, 바나나와 코코넛 라이스.
와, 아! 와, 아! 아, 그냥 읽고 있잖아요.
<laughs>
순발력이 좋았으니까 인정.
재원님의 답가 들어가나요, 이제?
아, 오케이. Drop the beat.
아.
Yo, yo. 카레 여왕 먹으면 난 기분이 와 정말 맛있겠. 아, 망했. 아, 비슷한 실력인 것 같아요.
오, 어우야, 어우, 오.
이건 누가 만든 거예요?
그 영업 비밀입니다.
오.
<laughs> 이것이
<laughs> 저 당황하신 거죠?
이렇게 하지 않나요, 약간?
아, 그죠, 그죠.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라도 예.
최악의 데코레이션이지 않나요?
Oh my god.
아, 진짜로 파는 거 냄새 난다.
어우, 튀김이 되게 푸짐하게 들어있는데요.
사실 오늘 아무것도 안 땄어도 이 밥이랑 카레만 있어도 대박이긴 하지만은
뭐랄까.
어.
이게 살렸다.
땡땡땡이
땡땡땡
아.
살림.
살렸다. 집에 가면서 드려야겠다.
한번 드셔보시죠.
아, 한번 일단은 카레랑 밥만.
오케이.
오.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아, 진짜로 맛있어요?
아, 진짜요?
진짜 배고파서 그런 것도 있는데
예, 예.
<laughs> 형은
너무 맛있다.
힘을 다 했어.
머리 드시나요?
아, 저 다 먹어요.
아, 진짜요?
오.
<gasps> 꼬리까지. 우와.
아, 이거는 영업 비밀이라서 그런가?
영업 비밀입니다.
맛있네요.
우리 셰프의 실력이 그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식사를 하시는 동안에 저희 뭐 파뿌리와 함께 깃털 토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기타야.
아, 진짜 깃털이네요. 가벼운 토크인가요?
아, 엄청 가벼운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일단 뭐 참 궁금한 게 많이 있는데 최근에 북한에서 남북 공동연락망을 폭파시켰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생각이 있으신지 좀 궁금하네요.
예.
네.
일단은 오버워치 2가 빨리 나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남북 공동연락망은요.
원만하게 좋은 쪽으로 잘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또 뭐 언제든 질문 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뭐, 한 달에 얼마 벌어요?
한 달 왜 보냐고요?
<laughs>
야, 말씀드리자면은 그냥 집에 있는 빚을 다 갚았다.
빚 다 갚아서 그래서 얼마 하냐? 딱 한 달에 얼마 정도?
음.
한 달에 이제 다 떼고 편집자님들 돈 주는 거 빼고 저 슈퍼카 200대 있는 거 가격 빼고 한 이 정도 하지 않나?
네. 빼고 빼고.
개인 자산으로 들어있는 건물 한 6개 빼고 다 빼면 한 달에 한 100억 정도 법니다.
오. 샌드박스 전체보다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샌드박스? 아, 그 내 밑에 있는 회사.
아!
아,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아,
네.
드셔보시죠. 라스티.
라씨.
이것도 뭔가 제가 시중에 파는 맛이 나네요.
제가 알기로 재원님이 원래는 얼굴을 이제 가면을 쓰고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공개하신 지 한 2년 됐나요, 이제?
일단 1년 넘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만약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얼굴을 공개한다, 공개하지 않는다.
아니, 더 조금 일찍. 사람들이 기대하기 전에.
공개했을 때 어떤 후폭풍이 좀 있었나요?
근데 이제 처음 딱 공개했을 때는 반응이 두 가지였어요. 김재원 같이 생겼다. 생겼다. 아, 편안하게 깃털.
예, 근데, 아, 너무
아, 오.
근데 구독자 수가 떨어지지 않고 조회수가 증가했다. 아, 뭐 더 못생겨질 수도 있지.
아,
<laughs> 이렇게 생겼지만은 보다 보면은 익숙해질 겁니다.
연애는 생각 없나요?
연애.
연애는 뭐 하루에도 한 50명, 60명한테 연락이 오긴 해요.
어,
연애가 하고 싶은데!
계렌을 챙겨주는 건가요? 계렌을 이용하는 건가요?
계련이가 가끔 물어봐요. 형, 나 도와주는 거야? 응, 아니야. 이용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말은 하지만은 제가 힘들 때도 언제나 옆에 있었고, 이제 뭐 먹고 싶을 때 이럴 때 옆에서 같이 뭐 먹어주고, 제가 힘들 때도 뭐 옆에서 뭐 먹고 있고, 제가 뭐 기분 줄 때도 옆에서 뭔가 먹고 있고, 제가 운동할 때도 옆에서 뭔가 먹고 있어요.
어, 아우, 예, 예. 음.
애완동물 아닙니까?
애완동물 치고는 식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아,
진짜 친구 그 이상이죠.
음.
친구 그 이상.
되게 돈독해 보이더라고요, 정말.
네, 맞습니다.
영상.
이건 좀 부끄러울지도. <laughs>
이런 롤모델 같은 게 좀 있으실까요?
롤모델은 아무래도 어머니인 것 같아요. 어머니.
어머니.
오.
네.
근데 저는 또 어머니한테 배운 거는 쉬어도 할 일은 해야 된다.
오.
어,
왜냐면 저희 어머니도 이제 아침에 일을 나가시고 밤에 들어오시면은 새벽에 다시 아르바이트 하러 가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저와 형을 키웠기 때문에 힘든 일은 힘든 일이고 내 할 일은 해야 된다 하고 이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아, 아, 와,
어머니는 혹시 지금도 낮밤으로 이렇게 일하시나요?
어머니 지금 노시고 계십니다. <laughs> 탁구 치러 갔습니다. 지금 다 제 돈으로.
그러면 그지 않으세요?
엄마 잘 지내지?
안 했지?
옛날에는 나한테 말하고 돈 썼는데 요즘은 쓰고 나한테 말하더라. 말을 하고 썼으면 좋겠어. <laughs>
아빠, 나도 좀 비슷한 것 같아. 아, 파뿌리의 깃털 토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오늘 또 우리 재원님을 위한 또 파뿌리의 룰렛 타임.
야,
아, 룰렛.
잘못 본 것 같습니다.
아니.
네.
야, 근데 이거 진짜 최초로 걸리려나?
야! 사쿠라네? 연습, 연습, 연습.
아, 오케이, 오케이,
따라.
오케이.
아,
오케이.
지금까지는 성공한 사람이 없었어. 오.
오,
정이 걸렸다. 정.
와, 이거 뭐
정이 걸린 거죠? 그러면 정을 준다는 건가요?
저희 정으로 한번 싹 치워주고 가시죠.
방금 짜증났어?
그런 짓 하지 마.